부산대학교 회원가족 여러분, 그리고 늘 학교를 아끼고 성원해 주시는 후원자님들, 그리고 유튜브로 시청해 주고 계신 시민 여러분, 반갑습니다. 부산대학교 총장 차정인입니다. 올해는 부산대학교가 개교 칠십오 주년을 맞이하는 해입니다. 그래서 오늘 북 콘서트를 시작으로 내일은 기념식, 모레는 어, 자랑스러운 부산대인상 시상식 이렇게 이어져 있습니다. 오늘은 그 첫날 행사로 우리 부산대 발전재단에서 최근 발간한 부산대 정신을 찾아서라는 책을 소개하고 부산대학교 태동과 성장의 역사를 되짚어보는 북 콘서트 행사를 열게 되었습니다. 이번에 발간된 부산대 정신을 찾아서라는 책에는 백 년을 내다보는 윤인구 초대 총장님을 비롯한 근학의 선각자들의 교육과 인재에 대한 포부와 열망이 담겨 있습니다. 그리고 이 지역대학 설립운동에 동참한 시민들의 지역대학에 대한 사랑과 기대가 담겨 있습니다. 그런 많은 이야기들을 오늘 북 콘서트에서 나오는 어, 패널 분들께서 잘 풀어주시고 재미있게 이끌어주시리라 생각합니다. 오늘 바쁘신 와중에도 자리를 빛내주신 내빈 여러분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. 또 책이 나오기까지 애써주신 부산대학교 발전재단, 그리고 이 책 발간을 제안하시고 많은 수고를 해주신 전호환 전임 총장님, 그리고 많은 편찬위원님들께 감사드립니다. 오늘 행사를 준비해 주신 도서관과 홍보실 관계자 여러분께 특별히 감사드립니다. 수고 많았습니다. 고맙습니다.